디디와 한국생활 요모조모.
정태웅의 한국생활 요모조모.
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태웅입니다.
오늘은 한국생활 요모조모 역사상 좀 중요한 날인데요. <laughs> 역사가 짧지만 처음으로 태용쌤이랑 제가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이렇게 콜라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좀 어색한데. <laughs> 네, 저만 어색해요.
어색한가요? 저도요. 네, 저도요, 저도.
<laughs> 원래 태용쌤이랑 처음으로 오프라인 콜라보니까 뭔가 특별한 콘텐츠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둘 다 아이디어가 부족해서 결국엔 그냥 요모조모로 찍게 됐어요. 근데 제가 뭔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라가지고 오는 길에 하나 제안해도 될까요?
네. 뭔데요?
한국어 학습자분들이 다양한 말투를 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반모 가능하세요? 반모? 반말 모드.
반말 모드? 아니, 이거는 지금 진짜 처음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진짜 처음 얘기했어요. <laughs> 생생한 말을 놓는 현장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
괜찮아요? 괜찮아?
아, 그래. 뭐, 컨텐츠니까.
컨텐츠로 내가 굉장히 고민을 했던 게 뭐냐면 호칭을 그냥 원래는 나이에 맞게 부르는 게 있잖아.
그래? 어. 그렇지.
근데 그냥 너로 통일을 하자. 이 콘텐츠에서는.
너, 그래?
괜찮아?
근데 한국인들이 너라고 잘 안 하지 않나?
너는 어때? 이런 거.
아, 어.
괜찮아?
그래?
오케이. 좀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내가 또 하나를 생각했는데 <laughs> 무심코 존댓말이 나오면 안 되는 그 옵션을 추가하려고 목숨이 3개가 있어.
어. 오.
그래서 먼저 죽는 사람이 뭔가 밥을 사거나 <laughs> 구독자님한테는 이제 정중하게 존댓말로 뭔가 말을 건넬 때는.
그럼 구독자님들한테는? 구독자님들한테 말할 때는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걸로
재밌겠다.
저는 이해했습니다.
아, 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주제 한번 소개해 줄래?
오늘의 주제는 한국 여행 오는 길에 비행기 또는 배에서 듣기 좋은 음악 톱 3입니다.
그래서 각각 톱3를 뽑아서 저희가 하나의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누구 먼저 해볼까?
일단 세 개 다 한국 노래니?
나 한국 노래야.
아, 전부 다 한국 노래? 아니, 먼저 해.
아, 나 먼저 할까? 그러면 첫 번째로 내가 추천하고 싶은 노래는 럼블피쉬의 I Go 라는 노래야.
어.
아는 노래야?
아니?
일단 이 노래를 내가 왜 골랐는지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I go, 나는 간다잖아.
음.
아, 한국에 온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I go를 뽑았는데 이게 되게 재밌다고 생각한 포인트가 이 가사를 보면은 I go, 간다라는 뜻도 있는데 그 한국어 추임새 중에 I go 있잖아.
아. 아.
그거를 좀 재밌게 쓴 거더라고.
어.
그래서 한번 들어볼래?
어. 럼블피쉬 엄청 옛날에 활동하시던 그룹 아닌가?
맞아. 나 근데 거의 다 옛날 노래야. 오늘 고른 노래가.
뭐 좋지.
아마 알걸?
그럴 수도 있어. 옛날 노래들이 들으면 어, 이거 들어봤는데?
맞아, 맞아, 맞아.
하는 노래들이 많아.
근데 이게 저작권 때문에 전체를 다 들려드릴 수가 없고요. 저희가 이게 잘라서 노래는 넣을게요. 들어볼게.
음.
신나지? 벌써.
여기는 올림픽 경기장. 아, 이 목소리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지. 이거. 응.
음.
그 아이고가 되게 언제 쓰는 추임새라고 해야 되지? 실수했을 때? 아니면 힘들 때?
놀랄 때, 실수했을 때, 미안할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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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놀랄 때? 아이고, 아이고. 맞아, 맞아. 그래서 내 인생은 지금 아이고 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그래도 앞으로 가자!
아, 음.
이런 뜻이 있는 거지.
내 첫 번째 곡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다.
아, 그래, 그래? 뭐 음악적인 느낌이 아니면 가사가?
가사적인 느낌이?
알지?
모르겠.
몰라? 진짜? 그러면 여기까지 첫 번째 노래였습니다.
음. 저의 첫 번째 노래는 다섯이라는 밴드의
어, 알아, 알아.
점심시간이라는 곡입니다. 알아?
아니.
아, 몰라? 어떤 가사냐면 1절은 그 한국의 학생의 시점에서 아, 이 수업 너무 듣기 싫은데 왜 여기서 앉아서 뭐 공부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밖에 나가고 싶다.
응, 응, 응. 음, 음.
그래서 점심시간만 기다린다.
어, 학생들이 하는 생각이네.
그리고 2절은 직장인의 관점에서 아, 이 회사 그만두고 싶고 빨리 쉬고 싶은데 그래서 점심시간이 왔으면 좋겠다.
응. 음, 음,
그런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한국으로 여행을 오는 거지.
음. 그런 내용이 있어? 노래에? 어디로 떠난다, 이런 내용. 그냥 신세 한탄만 하다 끝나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 어디로 떠나지도 않고 대신 점심시간 종이 치면 난 달려갈 것이다.
어, 응. 그 점심시간을 기다리다가 달려가는 학생이랑 직장인처럼 한국으로 달려오는 그런 느낌인가?
아니지.
아, 뭐야, 그럼.
그건 아니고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다들 그렇게 점심시간만 기다리며 버티고 있을 때 나는 비행기를 타고 있다.
어. 응. 그거네. 그 재미지, 여행은.
그 재미, 남들 일하고 있을 때 나는 놀러 간다.
응. 아, 맞네.
여행의 묘미가 그런 거 아니겠니?
그치. 특히나 평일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들으면 좋겠네.
아,
한번 들어볼게.
어. 시작부터 아주 청량하지.
어, 청량하네.
배우고
그 목소리도 되게 나른해.
어.
뭔가 그 지겨워 보여.
음, 음. 그래서 이 가사는 어제의 나, 그리고 오늘의 당신들.
어. 음,
아, 이런 밴드 곡이 너무 재밌게 편곡을 해서 듣는 재미도 있습니다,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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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신나네요. 좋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노래. 정우라는 가수의 Cloud Cuckooland라는 노래야.
진짜 전혀, 전혀 모르는 가수와 모르는 정우?
처음 들어보지? 아, 그래? 정우도 몰라? 노래를 고른 이유는 Cloud Cuckooland가 상상 속의 그냥 섬 같은 거야.
음,
그래서 되게 동심 속에 있는 그런 섬? 어렸을 때 그 나의 세상에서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었는데 약간 지금은 그런 거를 잊어버렸다?
전체적으로 좀 애수가 있는 <laughs> 노래를
어. 아, 그래? <laughs> 그런가?
약간 과거에 대한 좀 미련과
아, 어, 맞아, 맞아. 또 고민했던 노래가 그 체리필터라고 레전드 여성 보컬 밴드가 있는데 그 밴드의 해피 데이즈라는 노래도 있어.
어, 어, 어,
그것도 좀 비슷한 맥락이야. 약간 <laughs> 과거에는 이렇게 잘 될 줄 알았는데 지금은 힘드니까 떠나자.
음,
약간 이런 맥락?
음,
아, 그리고 가사도 좋긴 한데 내가 고른 이유는 그 노래가 좀 행진곡 같다 해야 되나? 일단 틀어놓을게.
음, 음.
행진곡 같아서 뭔가 이렇게 힘차게 걸어갈 수 있어. <laughs> 노래를 들으면.
아, 전체적으로 다 이런 느낌을 선호하는 느낌이네.
아, 그래. 근데 뭐 가사에 큰 의미가 있진 않고 그냥 쿵짝쿵짝 행진하는 것처럼 발걸음을 가볍게 <laughs> 하고 들으면 좋을 노래입니다.
음, 음, 음,
이 정도? 있나요?
좋습니다. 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아,
두 번째 노래? 있나?
나의 두 번째 곡은, 아, 사실 고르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많았다며?
나의 두 번째 곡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룹인 클래지콰이의
어, 좋지.
옛날 앨범 중에 Feel This Night 이라는 노래야.
응. 응. 응.
가사가 추상적이라고 하나? 가사가 딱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가사는 아니거든?
어, 좀 시적인 건가?
어, 좀 시적인 느낌이고, 달이 뭐 우리를 불러서 밤에 뭐 어딘가 미지로 떠나는 느낌?
어, 어, 어. 응. 응. 음.
밤에 어딘가로 날아가자. 그리고 같이 춤추자.
음.
그런 느낌.
좀 몽환적이네, 좀.
어, 어.
어, 소재들도 그렇고.
왜 이 곡을 골랐냐면, 낮에 밝을 때 항상 한국에 비행기를 타고 오는 건 아니잖아.
응.
먼 나라에서는 밤 비행기를 타고 와.
어. 아.
이제 그때
아.
어두운 비행기에서 창가 자리에 앉아서
좋다.
빛나는 별들과 검은 하늘을 보면서 어디론가 떠나가는 미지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
어, 아, 오, 고품격 설명.
그리고 이 노래도 좀 신나는 노래, 좀 소리가 풍성한 곡이거든.
어,
비행기에 있으면 turbulence라고 하나?
어. 뭐야, 그게?
그 비행기의 그 우웅 소리.
웅 소리? 응, 응, 응.
그것 때문에 노래가 잘 안 들려.
노이즈 캔슬링 되잖아, 요즘.
아, 그렇구나.
혹시 안 돼? 노이즈 캔슬링.
나 그거 안 써서.
아, 그래.
난 줄 이어폰 좋아해서.
아, 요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어가지고 잘 들려. 아, 미안.
음. 아, 뭐, 어쨌든 noise cancelling하고 시끄러운 노래 들으면 더 좋겠다, 그러면.
어, 어, 어. 어, 어, 어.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어두운 밤 비행기에서 여행지로 가는 설렘과 함께 달을 따라 가는 느낌으로 골랐습니다.
음. 맞네. 그러니까 첫 번째 곡은 좀 점심시간, 남들 일할 때 출발하는 사람들이 들으면 좋고, 이건 밤 비행기에서 들으면 좋겠네.
그렇지.
들어보겠습니다. 다.
필이 그 느끼다 필이 아니라 채우다 fill이야.
어. 에?
fill.
그래.
음,
밤을 채워라.
음.
어, 비행기 타고 가는 것 같아.
맞네.
어, 시작부터.
오, 오, 나 몰랐는데.
어, 파티인데?
음.
추락하는 달은 하늘을 가르며 머리 위에 멈춰.
오, 비행기 타고 가는 것 같아.
가사가 좀, 시- 아, 그런가? 어.
하늘을 가르며 간다.
아, 맞네.
응, 가사가
아, 해석을 좀 잘하네.
고마워.
나 이 부분 제일 좋아해.
여기야. <laughs> 오케이. 잠시 집중.
어, 어, 음, 음, 음.
Bouncy, bouncy 하네. 좋다. 잘 골랐다. 노래를 들을 줄 아네.
그래서 이거를 내가 중학생 때인가?
응,
초등학생 때인가? 엄청 옛날부터 좋아했던 곡인데, 아무래도 옛날 곡이니까 성인이 되고 최근 몇 년간은 막 유명하거나 자주 들을 수 있는 노래는 아니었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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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한국계 미국인인가?
응,
완전히 한국인이신가? 모르겠는데 Yaeji라는 되게 잘 나가는 핫한 DJ가 있거든.
응, 어,
되게 젊은 한국인 여자 DJ 분이신데 그분이 그 몇 년 전에 자기 방에서 막 혼자 그 bedroom DJ mix set 이런 거를 하는데 엄청 막 트렌디한 노래들을 막 쓰다가 중간에 이 곡이 나오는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막 이렇게 해.
어,
막 혼자 막. 근데 막 소름.
어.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와.
어디서 볼 수 있나? 유튜브? 아, Yaeji.
와, 그 뒤통수가 짜릿해지는 느낌.
짜릿해지는. 영상 링크도 알려줘. 혹시 찾으면.
어, 음,
마지막 곡은, 아, 여기 안 적었다. 내가 좋아하는 가수인데, 데이먼스 이어 알아?
음, 어, 어,
데이먼스 이어 노래를 내가 너무 좋아해서, 근데 대부분 그 데이먼스 이어 노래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좀 슬픈 노래들이 많아.
음,
잔잔한 노래.
음,
근데 여행을 가니까 너무 잔잔한 노래보다는 좀 신나는 노래로 내가 골라왔어.
어,
그러니까 나는 데이먼스 이어라는 <laughs> 가수를 소개해주고 싶었어. 제목은 죽지 않은 연인에게 라는 노래야. 그래서 가사는 여행이랑 전혀 상관없는데 그냥 데이먼스 이어는 내가 여행 갈 때 많이 틀어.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아, 그냥, 음,
음. 캐롤 같다, 시작이.
브릿팝이라고 하나? 그런 느낌도 난다.
아, 그래.
어.
음. 그 데이먼스 이어 노래 중에 부산이라는 노래도 있거든.
음.
그래서 뭔가 괜히 부산 갈 때 그런 노래 들어. 그런 거 좀 좋아해.
아, 음, 음.
이름이 그 도시인 거.
기차 여행하면서 들어도 좋을 것 같은 느낌이네.
응. 아, 그래? 리듬이 기차 리듬이야.
어, 계란 까먹어야 될 것 같고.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어, 신나겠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아, 세 번째 곡은 다섯 곡 할까, 그냥? 아, 너무 어렵다. 제가 사실은 여덟 곡이 후보가 있는데 그중에 세 곡만 추리려니 너무 어렵네요.
세 곡 해오라니까 여덟 곡을 골라왔어요.
그래서 남은 여섯 곡 중에 하나를 고민하는 중입니다, 저는.
응, 응.
새소년이라는
음,
아티스트의 긴 꿈이라는 노래야.
아, 알아, 알아.
아, 알아?
알아.
왜 골랐냐면 일단 원래 내가 엄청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한데 가끔 비행기 타고 가면 내 옆이나 내 아래에 구름이 있을 때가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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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도 있고.
그치.
근데 나는 항상 이 노래를 들을 때 그렇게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
느낌.
그래서 직접 구름 속을 가면서 구름 안에 들어가는 느낌의 노래를 듣는 거지.
음, 응, 응. 아,
그리고 가사도 어딘가로 떠나는 느낌.
응, 응,
어느 날 갑자기 어느새 내 마음이 막 변해 있고, 그리고 어딘가로 너와 손잡고 날아가는 느낌.
응. 음. 아, 여기서부터 좋아.
음,
아, 맞아. 여기 하이라이트 좋아.
음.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 가끔 바쁘게 살다가 정신 차려보니 비행기에 타 있고.
응. 얼마나 바쁘게 산 거야?
아, 어, 그런가? <laughs>
이거야?
어,
<laughs> 새로운 세상 열렸어, 지금.
어.
다들 간주를 들어보세요. 새로운 세상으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좋다. 플레이리스트 하나 뚝딱 나왔네. 첫 번째 럼블피쉬의 아이고,
음. 다섯의 점심시간,
정우의 클라우드 쿠쿠랜드,
클래지콰이의 Feel This Night,
데이먼스 이어의 죽지 않은 연인에게.
그리고 새소년의 긴 꿈.
이렇게 6곡을 들으면 20분 정도인가?
20분.
공항철도에서 들으세요.
그 나머지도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그래. 어.
나얼이라는 가수의 한여름밤의 꿈이야.
가사부터 좋다.
아, 몰라, 그거?
알 것 같아.
되게 유명해, 그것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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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떠나간 연인을 그리면서 그대는 한여름밤의 꿈이었나? 이렇게 하는 노래인데, 사실 그거는 가사보다는 그냥 나얼님의 목소리와 그리고 피아노 곡이 너무 잔잔하거든.
음, 음. 가창력. 음, 음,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하면 계속 깨 있을 순 없어.
음, 음.
그래서
되게 섬세하게.
이런 잔잔한 노래를 들으면서 한숨 자면 좋아.
음, 음.
나는 그럴 때 항상 이 나월의 한여름밤의 꿈을 틀어놓고 릴렉스를 하다가 편안하게 있다가 이제 잠이 오면 노래를 딱 정지하고
오, 어, 아, 음, 음. 잔잔한 노래도 좋다.
자는 거지. 그치?
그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 한국에서. 노래도 많고.
맞아.
응.
음.
어떤 걸까, 한여름밤의 꿈이라면.
너무, 너무 달콤했던 옛날,
그리고 짧은, 진짜 짧은,
짧은, 지금은 없는, 음,
지나간 그런 꿈 같은 순간?
어,
여름이 진짜 덥잖아.
어,
근데 나는 그 밤은 좋아하거든. 여름 밤.
음, 음,
그, 뭐랄까. 막 산책도 쉽게 나갈 수 있고, 그냥 언제든지.
음,
공원에서 맥주 먹고 이런 것도 되잖아.
음.
응.
공원.
응.
난 바닷가로 가는데, 근데 그 한여름밤의 꿈 가사에 별들이 뭐 빛나는 밤, 이런 가사랑 파도가 치는 바다, 이런 게 나오거든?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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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부산 사나이를 위한 노래다.
그래서 아, 딱 밤바다에 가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한여름밤의 꿈을 생각하는.
응. 생각한다. 음. 내가 공원이라고 했는데 소개하지 못한 곡 중에 공원이랑 관련된 노래가 하나 있어.
음,
페퍼톤스 알아?
음.
페퍼톤스의 공원 여행.
공원 여행.
이란 노래가 있는데 이거는 안 넣은 이유는 가사가 그냥 집 앞 공원에 나가는 그런 내용이거든. 그래서 해외여행이라기보다는 그냥 집 앞에 공원 나갈 때 들으면 좋은 노래.
음,
나도 학생 때 학원 가거나 그럴 때 많이 들었던 노래.
음.
밴드가 많다, 근데.
그러게.
음.
근데 나는 사실 밴드 노래를 많이 안 듣고 뭐 힙합, R&B 이런 노래를 많이 듣거든?
응.
그래서 내가 고른 사실 나월의 한여름밤의 꿈은 아홉 번째고 그래서
응, 응, 응. 응. 몇 개를, <laughs> 몇 개를 고른 거야?
그래서 이 나머지 다섯 곡 중에 대부분이 또 완전히 다른 장르 힙합, R&B.
어. 어. 아, 힙합 하나 그러면 추천해볼까?
힙합은 어, 속 시원하다.
<laughs> 다 해, 다 해.
힙합은 하나만 고르면 박재범, 제이파크, Summer Ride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어. 음,
Summer Ride인데 Summer Ride가 아니라 그 Summer 끝에 R과 그 Ride 처음에 R을 합쳐서 그냥 Summer Ride라고 제목이 되어 있어요.
어. 아, 어, Summer Ride. 어, 새로운 단어네.
그 곡도 정말 좋습니다. 쉐비, 쉐보레 자동차 광고로 만든 노래인데 나는 그걸 모르고 들었는데 너무 좋은 거야.
응. <gasps>
쉐보레 차 타고 친구들이랑 여름에 여행 가는 노래 너무 좋아.
응. 음. 힙합을 원래 좋아해?
응.
음, 한국 힙합도 좋아해? 쇼미더머니 봤어?
아니, 어릴 때 한국 힙합을 엄청 좋아하다가 외국 힙합으로 더 이동한 케이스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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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힙합은 잘 안 듣는데. 근데 가끔 여행하거나 드라이브 할 때 들으면 좋은 게 PH1 노래들 좋아.
음,
적당히 신나면서 적당히 힙합이고 멜로디도 있고 따라 부르기도 괜찮고.
어, 추가할 뻔했는데.
아, 그래, 그래. PH1 노래 중에 좋아하는 거 있어?
지금 생각나는 하나만 꼽자면 Zombies라는 노래가 있어.
응. Zombies.
좀비스.
발음 좋다.
Zombies.
어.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모여서 즐겁게 막 파티하고 놀자.
응. 음.
근데 뭐 다른 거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막 놀아서 좀비가 될 때까지 신나게 놀아보자.
음. 좀비가. 음.
그런 신나는 노래야.
데이식스의 좀비도 좋은데.
데이식스 노래도, 아, 노래 얘기 괜찮다.
알아, 알아? 어, 데이식스 노래도 좋아. 응, 응, 응.
플레이리스트 콘텐츠 좀 해야 되겠다.
응. 그리고 노래 좋아하잖아.
어, 어. 나 사실 외국 노래도 넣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건 다음번에?
아, 다음 컨텐츠로.
다음번에. 아니, 저번에 내 채널에서 그 top 5 시리즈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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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 했지.
그거 할 때 내가 너무 <laughs> 일본, 미국 거만 해가지고 좀.
한국 거 하나도 안 가져왔었지?
<laughs> 어,
그러니까 한국어 크리에이터인데 어, 반성했구나.
어, 어. 그래서 이 시간이,
음. 아, 근데 반말 안 틀린다. 틀리길 바랬는데. <laughs> 그림이 안 나왔어. 그러니까 되게 잘 놓는다, 말을.
그래.
어, 근데 호칭을 진짜 쓸 일이 없네. 이렇게 둘이 얘기할 때는.
맞아.
그러면 이제 플레이리스트는 끝났고, 잠깐 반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말을 잘 놓는 편이야?
아니.
아, 못 놓는 편이야?
아, 나는 동생들한테는 잘 나와.
응. 음.
윗사람한테는 절대 못 나.
절대.
그래?
형 누나들한테는 나는 진짜 죽어도 못 나.
한번 크게 혼났어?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응.
근데 나이 모르잖아.
응. 그러니까 <laughs> 나이 몰라.
그래서 지금
<laughs> 혼란.
어
그러면 아쉽지만 벌칙 받는 사람은 없고 다음에도 혹시나 반말 콘텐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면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말 모드는 이제 끝내고 <laughs> 마무리할게요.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여러분들한테 한국 여행 오실 때 들으면 좋을 플레이리스트 하나 만들어 드렸는데요.
예.
노래 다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소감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뭔가 할 말 있나요?
혹시 말 못한 노래도 추가해도 되나요?
아, 어디에요?
그 댓글이나 그런 거.
<laughs> 댓글에 얼마든지 얼마든지 추가해주세요.
아, 오케이.
그러면 다음 주제는 어떤 걸로 할까요?
다음 주제는 낯가림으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다음 요모조모에서는 낯가림에 대해서 요모조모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디디와
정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